여기는 상주입니다. 오, 형님 잠깐만요. 감사합니다. 이야, 내가 지금 열심히 영상 찍고 있는데 우리 형님이 딱 오셨네. 여기가 어디죠?
낙단보예요.
여기는 천안서 한 시간 반을 존나게 달려와야 되는 낙단보예요. 형님 이거 방충망 좀 열어주세요. 오, 열어도 됩니다.
살짝 해야 되는데.
비가 오는 아침에 어젯밤에 우린 광란의 밤을 보냈죠. 여기서. 형님 저쪽으로 전경을 한번 쭉 돌려주십시오. 잔잔한 물가에 둥지를 틀고 내 마음에 둥지를 틀어봐. 기가 막힙니다. 비가 잔잔하니 내려옵니다. 형님, 우리 여기서 살아요. 너무 좋은데요? 형님 이쪽으로 들어오세요, 형님. 이렇게. 아니, 아니 어떤 남자가 우리 와이프랑 저기서 자요. 기럭지가, 기럭지가 엄청 긴 새끼가 하나가. 야, 여기 정말 좋습니다. 와, 자연이, 자연이 끝장입니다, 끝장. 아, 이 새끼가 지 자리 여기 놔두고 왜 너무 방에 가갖고 자는 거예요. <laughs>